안녕하세요. 오늘은 미스터 거기서 그 정동원 군이 어린 나이임에도 아주 떨지도 않고 굉장히 어른스럽게 노래를 잘 부르죠. 그래서 제가 이것을 이제 그 사주명리 수업 시간이나 이제 그런 성명학 시간에 제가 얘기를 많이 해주죠. 그런데 점점점 결승까지 이제 올라갈 수 있을지도 모르고 지금 준결승에서도 아주 좋은 점수로 잘 이겨내고 있어요. 그리고 어른들은 떠는데 오히려 정동원 군은 떨지도 않죠. 그러면서 오히려 형들을 격려해주고 있어요. 아버지 같은 형이죠. 정동원 군 아버지가 아마 41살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41살인지 2살인데 그 장민호님은 44살인가 그러면 아버지 같은 나이잖아요. 응? 아버지보다 나이가 더 많을 수도 있어요. 근데도 그냥 형형 해가면서 얼마나 붙임성 있게 형들을 격려하고 또 자기의 어떤 그 권리도 주장하고 남진 선생님 할 거라고 또 자기가 또 가위바위보 하자고 그러고 또 그 기부금 할 때도 패밀리가 떴다 해서도 40대 그 노래 하기 전에 뭐 고장난 벽시계 하자고 그러더니 정말로 했잖아요. 40대는 이제 고장난 벽시계 노래를 했는데 그 정도로 우리 그 정동원 군이 자기 어떤 의견 제시도 아주 잘하고 또 반영도 되고 있어요. 그러면 어때요? 더 자존심이, 아니 자존감이 올라가겠죠. 그러면 우리 그 정동원 군이 어때요? 떨지 않은 이유가 뭐냐 이거죠. 나이가 이제 14살이죠. 14살인데 이게 큰 어른들하고 노래하면서도 떨지 않는 이유, 아주 작은 거인이라고 제가 부르고 싶은데 그 이유가 어디에 있느냐 이거죠. 제가 항상 얘기를 해주지만 오늘은 이제 방송에서도 해주려고 제가 좀 만들었습니다. 2020년 들어서 이제 우리가 그 미스터 트롯이 굉장히 전국을 강타하고 있어요. 지난주에는 뭐 30%가 시청률이 높게 올라왔더라고요. 그 케이블 방송에서 30%가 넘기는 엄청난 그거는 큰 이변이죠.
그래서 그 미스터 트롯에, 특히 트롯에 관심이 없던 주부들도 또 젊은 세대들도 미스터 그 트롯에 열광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막 원래 트롯을 안 좋아하다가 이제 정동원 군을 보고 좋아하고 또 뭐 장민호 군, 또 김호중님, 또 이찬원 씨, 또 수찬 씨 막 이렇게 굉장히 많죠. 뭐 고재근 씨도 있고 또 나태주 씨도 있고, 이렇게 많은 이제 그 좋아하는 가수들, 관심 있는 가수들이 많이 생겼어요. 근데 우리 집에서는, 우리 집 딸들은 아직도 관심이 없더라고요. 엄마를 통해서 미스터 트롯에 대한 얘기를 듣고 있어요. 뭐 내가 좋아한다고 딸도 좋아라 하라고 할 수는 없지만 뭐 취향이 틀리니까 어떡하겠어요. 근데 이제 미스터 트롯을 통해서 눈물도 흘리고 또 안타까워하는 하는 것이 어때요? 사람 사는 모습이잖아요. 다 감정의 소유물이기 때문에 오히려 저는 일의 부담감을 가지고 있을 때는 피로도 씻고 또 활력을 얻을 수도 있어요. 이 미스터 트롯 경쟁하면서 불렀던 노래 굉장히 심금을 울리죠. 그래서 오늘은 왜 정동원 군이 왜 어른스럽는지, 왜 떨지 않는지, 응? 그 뭐 김호중 님도 또 다른 사람들도 조금씩 떨지만 뭐 그걸 떤다고 뭐 이렇게 자막을 크게 이렇게 막 만들잖아요. 근데 우리 정동원 군은 떤다는 것이 뭐 별로 자막이 크게 안 나오죠. 또 본인도 아주 덤덤하게 잘 불러요. 그리고 또 정동원 군이 뭐 재주와 노력에 대해서는 아주 감탄을 하고 있는 분들이 많죠. 동원이는 우째 어른스러울까. 어른들도 미스터 트롯에서 떠는데 동원이는 떨지도 않고 어린 것이 차분하게도 노래를 잘하는 모습을 보고 또 한 번 감탄을 해요. 근데 정동원 군이 이 미스터 트롯에서 나오기 전부터 이미 유튜브를 통해서 아주 구독자를 좀 꽤 모아져 있는 상태이더라고요. 그래서 뭐 자기가 강아지 목욕시키는 것도 제가 봤나? 강아지 목욕시키는 것도 봤고, 또 자기가 또 뭐 먹더라고. 뭐 짜장면인지 뭔지 막 먹으면서 그것도 또 크게 카메라 갖다 또 작게 해가지고 또 자기 먹는 거 또 찍고, 이렇게 다른 사람들한테 관심 받는 거 또 관심 받고 싶어 하더라고요. 그런 것도 이름에서 작용을 해야 돼요.
이미 많은 사람들 앞에서 노래도 불렀고 또 나서기를 좋아했고 그런 것도 다 이름에 있는 거예요. 우리 정동원 군 참, 준결승 레전드 미션에서 밤비는 끝없이 소리 없이 남진님의 노래죠. 아주 그 남진님 또 노래 부르기도 지가 먼저 막 뛰어가잖아요. 다른 데로 가니까 안 된다고. <laughs> 자, 이렇게 우리 정동원 군이 많은 사람과 만나기를 좋아하고 또 많은 사람들하고 어울리기를 좋아하고 또 할머니, 할아버지 앞에서 재롱을 피우듯이 노래도 하고 색소폰도 부르고 또 드럼도 치고 이렇게 사람들에게 이렇게 인기를 얻고 싶어하고 하는 것도 다 이렇게 이름에 있어요. 동원군은 그래서 제가 작은 거인이다. 몸은 초등학생이지만 마음은 어른이고 정신도 어른이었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미스터 트롯에서 정동원이 어때요? 황금빛 물결에서 올 하트를 받았잖아요. 그 남진님의 우수를 불러서 또 어때요? 그때 925점인가 맞았던 것 같아요. 아주 열창을 해서 925점. 10점만 더 나왔으면 하고 아쉬워하는 그런 얼굴도 또 봤죠. 자, 그래서 보통 사람들은 우리 동원군을 보면 어른스러운 것이 어머니의 부재를 할아버지가 채워주었고 그래서 어른스러운 것이 아니냐 할 수도 있지만 동원군의 그런 어른스러운 것은 이름에 있어요. 자, 그러면 이름을 한번 보면 정동원군의 이름의 중심수는 겁재예요. <clears throat> 이 겁재라고 하는 것은 <clears throat> 오는 사람 맞지 않고 가는 사람 붙잡지 않아요. 그 정도로 주변에 <coughs> 사람들이 끊이지 않죠. 그럼 왜 그럴까요? 겁재가 뭐가 어른스럽다고 하는 건가? 우리가 한글 성명학의 원리가 사주 이론에 근거를 한 것이다. 그래서 사주를 접목한 한글 성명학이다. 그러면 한글 성명학의 원리가 사주의 원리에 있는 이론을 가지고 설명한다면 저 같으면 사주의 원리를 알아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정동원의 사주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궁금하지 않나요? 이 정동원 군의 사주를 제가 다 쓰지는 않겠어요. 왜냐면 제 유튜브를 또 보시는 분들이 일반 시청자들만 보시는 게 아니라 이 성명학을 공부하시는 분들도 봐요. 그러면 어떤 분은 이 원리가 사주 원리에서 나온 건데 왜 자꾸 사주를 들먹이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면 사주를 배워야 되나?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고, 판단은 본인들이 알아서 하는 거예요. 깊이를 알려면 이 겁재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만 이 아이가 어른스럽다고 하기에는 좀 약간 설명이 부족할 수 있어요. 왜? 이름의 겁재수가 그 집안의 맏이다. 맏이 역할을 해야 된다. 우두머리 격이다. 이것이 설명이 되어지려면 그 사람의 일주를 알아야 되고 그 사람이 진짜로 겁재인지를 알아야죠. 그래서 이 정동군의 그 사주 일주는 임자일주예요. 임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수예요. 수. 임수. 뿌리가 굉장히 강하죠. 자중에 임수하고 계수도 있어서 이 왕이라고 하는 것은 양인을 뜻해요. 양인. 양인이라고 하는 것은 칼을 뜻하죠. 그래서 우리가 겁재도 칼을 의미해요. 양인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면 임자일주에서 임은 물인데 계수는 하늘에서 내리는 비이기 때문에 하늘에서 뚝뚝뚝뚝 때려주면 어때? 그것을 다라에다 모아야지만 물이 어느 정도 커져요. 그렇지만 임수라고 하는 것은 큰 바다를 뜻해요. 인천 앞바다, 또 어때요? 속초, 강릉 그쪽에 동해, 이렇게 큰 물을 말해요. 그런데 밑에 뿌리도 자수예요. 자수도 수예요. 그래서 큰 물이 모여서 대서양을 이루는 것과 같은 일주가 임자일주예요. 누구든 큰 이 대서양 물을 감당할 수는 없어요. 우리가 이 쓰나미가 몰려오면 사람들이 쓰나미하고 같이 맞짱 뜨진 않아요. 어떡하나요? 큰 산으로 그냥 줄기차게 도망가잖아요. 우리 예전에 봤잖아요. 십몇 년 때, 십몇 년, 2011년 일본에서 그 쓰나미가 막 해가지고 일본 사람들 많이 좀 희생을 많이 당했잖아요. 그래서 막 산을 막 뛰어가는 거 봤잖아요. 그 대서양과 같은 물, 쓰나미를 감당할 사람은 아무도 없는 거예요. 즉 임자일주는 배포가 굉장히 크고 우두머리 격이고 앞장서기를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을 이끌고 나갈 수 있는 그런 일주예요. 약한 사람들은 많은 사람들을 끌고 나갈 수가 없어요. 예를 들어서 임오일주 같은 거. 응? 임오일주는 어때요? 뿌리가 약하잖아요.
임인일주도 조금 뿌리가 약하고 임진일주도 뿌리가 약하고 임자일주만큼 뿌리가 굉장히 깊으니까 우리가 왕지를 깔고 앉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 임자일주를 이해하는 방법 중에 또 하나가 뭐가 있냐면 사주에서 12운성의 활용이에요. 12운성은 사주의 꽃이라고 하는데 사실 책에는 두 페이지 정도뿐이 양이 안 돼요. 근데 왜 사주의 꽃이라고 하느냐? 12운성을 알아야지만 세력의 크기를 알 수가 있어요. 올해 경자년이죠. 경자년은 경금이 자수를 밑에 깔고 왔기 때문에 사궁에 속해요. 사궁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죽어서 있는 형태예요. 그러면 어때요? 힘이 약하죠. 그래서 올해 경금은 힘이 약하고 무엇이 크다? 자수가 굉장히 크다는 거죠. <clears throat> 자, 그래서 12운성의 그런 활용을 통해서 임자일주가 왕지라고 하는 것은 이해할 수가 있는데 뭐냐면 12운성에서 절태양, 제가 12운성 기초를 제가 유튜브에 올려놨어요. 더 하지 않는 이유가 뭐냐면 제가 성명학을 주로 이제 많이 유튜브를 올렸더니 사주까지 같이 올리니까 우리 선생님이 사주 선생님인가 성명학 선생님인가 헷갈릴 때가 있다는 거예요. 주변에서 손님들이 올 때. 그래서 제가 성명학을 더 부각시키기 위해서 제가 사주는 자주 올리진 않아요. 그때 이후에 올리고 안 올리고 있어요. 그리고 저한테 명리 자격증 1급, 2급과 타로 1급, 2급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제가 동영상으로 온라인으로만 제가 수업할 수 있게끔 지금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2운성은 뭐냐면 절태양, 생욕대, 로광세, 병사장이라고 불리우는 성명학에서 사주학에서 성명학이 아니고 사주명리학에서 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사주의 꽃이라고 하죠. 여기서 왕지라고 하는 것은 인생의 나이로 본다면 35세에서 45세 정도의 에너지를 갖고 태어난 거예요. 그래서 정동원 군은 이미 이 미스터 트롯에서 이미 본인의 이 몸 체구는 작지만 정신적인 에너지는 20대 이상에서 40대 중반의 가수들과 견주었을 때 하나도 꿀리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동원군은 작은 거인이에요. 이미 자기가 35세에서 45세의 에너지를 갖고 태어났기 때문에 그 집에서 가장의 역할을 하게 되고 그 집에서 우두머리 역할을 해야 되기 때문에 부모운이 약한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물론 이제 제 이력에 보면 제가 이제 경기대학교 평생교육원에서 12인상 활용을 제가 강의를 했었어요. 지금은 이제 매화 역수를 강의하고 있고, 제가 이제 그 20여 년을 이제 제가 지나면서 지금 한 25년 됐죠. 사람들 많이 상담했고, 또 이제 15년 이상 뭐 거의 한 20년이죠. 제가 철학관 원장님, 뭐 사주카페 선생님들, 스님 또는 무속인들 대상으로 제가 강의를 하고 있죠. 근데 이제 가끔 이제 저한테 그러면 선생님은 그렇게 잘하시는데 왜 다지음에 들어가셨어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전 이제 다지음에서는 이제 모음을 이제 거기서 누군가가 모음을 개발해가지고 이제 우리 회장님한테 이 모음을 같이 접목시켜보는 게 어떠냐. 자음만 있어가지고 소리가 안 나는 거니까. 그래서 이제 모음을 같이 연구해서 이제 특허를 내신 거죠. 그래서 저는 독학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독학을 하게 되면 어때요? 잘못 배우게 되고, 저는 또 교육이 또 저는 교육자니까 돈을 주고 제대로 배우려고 제가 그동안에 이미 성명학에 대한 통변 원리, 비법, 노하우는 벌써 20년을 제가 가지고 있는 분이에요. 그래서 제가 모음을 거기다가 조금 더 결합을 시킨 거죠. 그래서 제가 하는 이 통변은 저는 뭐 다지음에서 모음에 대한 원리는 배웠지만 이 통변이나 비법, 작명 비법은 이미 제가 20년 이상을 해왔던 방법으로 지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왜 그러면 다지음에 들어갔냐? 물론 이제 모음도 배웠죠. 배워서 들어갔고. 자꾸 이제 물어보더라고요. 그렇게 오래 하셨다고 하니까 얼마 안 된 줄 알았다는 거예요. 그 다지음에서 배워가지고 이렇게 통변을 잘하는 줄 알았다고 하는데 절대 아닙니다. 20시간 배워가지고 이렇게 20년 이상 한 사람들만큼 할 수는 없어요. 스스로가 지금 이제 배우시는 분들은 제가 좀 도와는 주죠. 제가 이제 저 수업을 들으니까. 도와는 주지만 또 그 이외의 공부는 본인 또 스스로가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예전에 이제 한 20년 전, 10년 전 막 이렇게 보면은 자음으로만 성명학 하는 쪽에서 법무팀에서 막 협박이 들어와요. 막 파동 성명학을 쓰지 말아라. 소리 성명학을 쓰지 말아라. 특허를 냈으니 쓰지 말아라. 이거 쓰게 되면 뭐 저작권으로 인해서 고발할 것이다. 벌금을 물릴 것이다. 막 이런 식으로 제가 너무나 많은 협박을 받았었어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10여 년 전에도 제가 카페를 운영했던 것도 제가 무서워서 없애고 제가 그랬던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같은 성명학이라도 단체에 들어가면 아무래도 좀 더 여러 사람이 뭉치니까 저 혼자 하는 것보다 여러 사람이 뭉쳐서 하는 거니까 어때? 좀 대항력도 생기고 그런 또 협박, 물론 제가 다지음에 들어가서도 그런 협박 전화를 받았고 저만 받은 게 아니고 여러 사람도 받았어요. 받았는데 어때요? 그래도 이제 단체니까 조금 그래도 1대1로 그런 무서운 협박을 받는 것보단 좀 낫잖아요. 그래서 제가 보호를 받으려고 또 이제 제가 다지음에서 지금 소속돼서 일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손님들이 오면 제가 뭐 몇 년 안 된 줄 알았다. 다지음에서 그 20시간 배우고 이렇게 잘하는 줄 알았다. 이렇게 자꾸 얘기를 해서 그런 건 아니다. 저는 이미 25년 전부터 이거 공부를 해왔기 때문에 제가 원래 가지고 있던 자음 성명학에다가 이 모음 성명학을 이게 그 결합을 해서 제가 통변을 하고 작명에 대한 비법 또 이 통변에 대한 비법을 제 나름대로 이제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자꾸 그런 오해를 하고 그러면 그런 것도 좀 말씀을 해주세요. 그러면 우리는 몰랐잖아요. 이렇게 얘기를 하셔서 제가 오늘 이번 기회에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 임자일주, 정동원님이 이제 임자일주인데 그래서 왕지에 태어났다. 왕지라고 하는 것은 양인을 뜻한다. 35세에서 45 정도 에너지다. 그러니까 작은 거인이기 때문에 이렇게 꿋꿋하게 나 자기보다 아버지 같은 뻘 되는 형님들하고도 견주었을 때 전혀 떨지 않고 노래를 잘 부르는 것이다. 어때요? 이제 좀 이해가 되셨을까요? 물론 사주를 통해서 얘기를 하니까 뭐 기독교 신자분이시거나 저처럼 또 이렇게 카톨릭 신자이신 분들은 약간의 뭐 거부감을 느끼실지 모르지만 이 사주 명리학은 뭐예요? 우리 모든 음양오행의 원리가 다 이 명리학에서 나온 거예요. 또 음양오행의 원리 가지고 명리학을 만든 거예요. 겨울에 태어난 사주는 어때요? 사주에 불이 있어야 돼요. 겨울에 태어난 사람 어때요? 우리가 어때요? 난로가에 모여들죠? 온풍기에 모여들죠? 여름에 태어난 사람은 어때요? 사주에 물이 시원하게 있어야 돼요. 그래야 그 시원한 물이 나한테 남편이냐, 재물이냐, 내 건강이냐, 또 내 자식이냐, 이런 거에 따라서 그 덕이 굉장히 많은 거죠. 그래서 이제 이름을 작명을 할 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사주를 보고 하게 되는 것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오래 한 게 죄는 아니죠. 지금 2, 3년 배우고 3, 4년 배워서 작명법을 배워서 물론 열심히 잘하시면 돼요. 잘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또 이름에 대한 효과도 있을 거예요. 근데 저는 좀 보수적이고 좀 완벽주의 기질이라서 저는 항상 왜를 좀 많이 합니다. 그럴 때는 그만한 이유가 있지 않느냐? 그럼 왜 그런데? 하다가 보니까 사주의 원리에 의해서 만들어졌다고 한다면 내가 좀 더 사주 공부를 해야 되겠구나. 그래서 제가 하게 된 것이기 때문에 저는 또 그런 방법을 사용한다는 것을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각자 자기가 잘하는 것을 하면 되는데 제가 사주를 보고 이름을 작명을 한다고 하니까 무슨 뭐 장사 속으로 이렇게 하는 줄 아는데 뭐 이제 뭐 유치원 정도에 된 분들하고 또 저는 뭐 25살이죠. 저는 모든 사람들이 대학생들도 저는 꼭 이 작명업을 하시는 분 갖고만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작명할 때 사주 안 보고도 잘할 수 있어요. 공식에 맞춰서 잘 하시면 됩니다. 저는 이 명리학을 우리가 작명하시는 뿐 아니라 저는 모든 대한민국 사람들이 이 명리학을 배우기를 권하는 사람입니다. 대학교에서 이 명리를 음양오행을 교양 과목에서 선택해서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어야 된다고 저는 말하는 것이지 이름을 또는 뭐 다른 뭐 풍수를 또는 관상에서 뭐 사주를 음양오행을 꼭 알아야 되느냐. 음양오행을 알아도 사주는 몰라도 관상은 볼 수가 있습니다. 음양오행에 대한 원리를 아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오늘 그런 오해가 싫어서 제가 정동원군님의 그날 태어난 일주만 가지고 했어요. 제가 언제 한번 사주와 이름과의 관계에 대해서 한번 올린 적도 있어요. 저번에 가장 개인적인 것이 창의적인 것이라고 했나요? 뭐 저번에 오스카 상을 받으신 그 영화 감독님이 다른 사람 어떤 유명한 분이 말씀하신 것을 가지고 예를 들어서 말씀하셨어요. 제가 이런 거 가지고 굉장히 고민하니까 주변에서 가장 개인적인 것이 창의적인 것이다. <laughs> 그런 얘기를 하면서 여태까지 해왔던 방법 계속 하다 보면 언젠가는 알아주지 않겠느냐. 지금은 아니라고 해도 알아주지 않겠느냐. 뭐 알아달라고 한 건 아니에요. 본인들이 알아서 하는 거죠. 조언을 구한다면 조언은 해줄 수는 있죠, 제가.
자, 그러면 우리 정동원님의 이름을 가지고 왜 작은 거인이고 왜 떨지 않는지 제가 블로그에도 올렸고 제가 또 이렇게 유튜브에도 제가 오늘 올렸습니다. 우리 정동원 군님은 앞으로도 열심히 잘 하셔서 결승까지 가든지 안 가든지 그거에 목표를 안 두셔도 돼요. 이미 잘하는 것은 전 국민이 다 알고 있습니다. 점수 가지고 단지 기준에서 이제 점수 그 조금 하나 갖고 서열을 매기는 것 뿐이지 90점이나 91점이나 92점이나 다 똑같은 90점대예요. 이미 우리 정동원님은 이미 결승자고 진선미예요. 우리 거기 14명인가? 12명, 14명이죠? 거기에 올라오신 분들 다 우승자예요. 설령 아까운 점수로 떨어졌지만 그분들도 아마 또 다른 기회에 또 우승자로 또 알려질 것이고, 이미 뭐 많은 사람들한테 관심을 많이 받고 있다는 자체도 그 전에 도전하지 않았을 때와 도전했을 때 차이는 굉장히 엄청난 거죠. 저는 우리나라 국민들 모두가 이 명리학에 도전하기를 바라는 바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